아, 이게 조개 미역국. 지금 여기 조개가 들어가 있거든요. 밑에. 어제 밤에 사다가 해감 비누를 씌워, 까만 비누를 씌워서 해감해가지고, 아, 지금 이렇게 미역국 딴 거 아무것도 안 넣어요. 이거 그냥 씻어서 조개하고 미역하고 넣고 참치액, 참치 그 액 있잖아요. 그거 넣고. 그래서 그냥 우리가 회 먹으러 가면 횟집에서 미역국 시원하게 나오듯이 그렇게 끓이려고요. 조개 미역국, 조개 미역국 끓였거든요. 네, 바닷가에서 먹을 때 시원한 그런 미역국.